<clears throat> 자, 오 번 x 플러스 y, yz. 여기 삼 대 사 대 오래. 자, 그러면 요거를 이제 분수식으로 바꿔놓으면 보기가 편하지. 자, 요 비례식을 삼분의 x 플러스 y는 사분의 이거는 오분의 이거랑 같다라고 쓰면 되지. 사분의 y 플러스 g는 오분의 g 플러스 x가 되고 <clears throat> 이 식을 k라면 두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가 k니까 x 플러스 y는 삼 케이, y 플러스 g는 사 케이. 자, 그 다음 g 플러스 x는 오 케이가 되겠네요. 자, 이제 이런 걸 순환 연립방정식이라 그러죠. 더하거나 곱하면 돼. 자, 더할까요? 그리고 더하면 두 배 x 플러스 y 플러스 g는 십이 케이가 될 거고, 약분해주면 결과적으로 x 플러스 y 플러스 g는 육 케이가 나오겠네요. 자, 이젠 x 플러스 y가 삼 케이니까 요거 삼 케이면은 g는 삼 케이네요. 그죠? 자, g가 삼 케이면 y는 k. 자, 어, g가 삼 케이면은 x는 이 케이. 자, 이제 모든 게 끝났네요. 이제 요 놈만 구하고자 하는 식에다 대입해주면 되겠지. 자, x제곱, y제곱, g제곱이니까 제곱, 제곱, 제곱하면 사 케이제곱, k제곱, 구 케이제곱이고, 자, 이제 xy 두 개 곱하면 이 케이제곱, 이와이제트네요. 이와이제트. 그러면은 육 케이제곱, gx 요렇게네요. 그죠? 그럼 플러스 아, 육 케이제곱이 되겠다. 자, 그럼 이제 k제곱, k제곱, k제곱 다 약분해버리면 사 더하기 일 더하기 구니까 십사. 얘는 십사. 어, 약분하면 일 돼버리네요. 그죠? 어. 그래서 최종 답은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.